안녕하세요, 나님들. 오늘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비가 촉촉하게 오고 있어요. 추워진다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Ten Sword 끝나는 카드고요. Ace of Sword 끝나고 다시 시작되는 카드입니다. 승리의 월계관을 꿰차고 있는 모습이고, 어, 좋아요. 운명의 수레바퀴. 네, 어떤 변화가 들어온다. 힘든 과정이 끝나고 완전히 새롭게 시작이 되는 일이 있는데, 어, 굉장히 진취적인 느낌이고요. 또 이건 어떤 확신을 가지고 시작할 때도 나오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내 기운이 바뀐다. 우리 나님들의 기운이 바뀌는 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오, 와, Ten Sword와 같은, 예, 같은 카드예요. Ten Sword에 기반한 메시지 카드인데, 불평하면서 머무르면 어려워집니다. 끝냈을 때 새로운 시작이 기다립니다. 너무 신기하게도 이렇게 딱 매칭이 되죠. 새로운 시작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불평하면서 머무르면 내가 어려워지고요. 근데 이거를 어쩔 수 없이 <laughs> 해야 되는 거고 내가 거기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은 일단 거기에서 불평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나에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죠. 그런 날이 될 거라고 하고요. 왼쪽 페이지 메시지 하나 더 볼게요. 내가 접하는 모든 모순은 나의 공부이다. 그 모순이 맞다 아니다 분별하려고 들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모순적인 상황에서 어, 판단하기보다는 조금 더 들여다보라는 음, 긍정적인 태도로 들여다보라는 메시지로 느껴지거든요. 네, 그렇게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